안녕하세요. 노스 아메리카 Happy Trucker입니다. 여기는 지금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약간 북쪽에 있는 니폰이라는 Love's Truck Stop 근처입니다. 여기 이제 캘리포니아 이쪽 북쪽에 오면은 항상 여기 Love's Stop에서 리셋을 하고 다시 이제 어, 동부로 가거나 이제 토론토로 다시 들어가는 그 일정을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여기서 지금 타임 리셋을 하면서 어, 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지금 이제 삼 개월 약간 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캘리포니아로 오면서 그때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 도움이 됐다고, 어, 다, 댓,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이렇게 응답을 해주시고 공감해 주셔가지고 제가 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하게 된 목적은 이제 제 경험을 어, 누군가에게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또 이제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다른 사람들이 제 경험을 그 참고로 해서 어, 저보다 훨씬 쉽게 어, 하고자 하는 일들을 그 이룩하는 걸 보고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좀 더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좀 도움을 제공을 하자, 이제 그런 그 취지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생각보다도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하고 용기도 가졌다고 하니까 그게 뭐 이제 저로서는 큰 이제 만족을 합니다. 그게 뭐 몇백 명이든 몇천 명이든 그게 뭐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음, 한두 사람이라도 어, 그게 도움이 돼서 뭐 인생이 좀 더 달라질 수도 있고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은 저는 그걸로도 충분히 만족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계획은 계속 저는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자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나누고자 하는 정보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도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시작했기 때문에 그 정보가 이제 구식 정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이제 큰 틀에서 맥락에서는 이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질 않기 때문에, 음, 그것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제가 이제 정보를 생산해 내면은 이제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막막했던 사람들에게는 조금이라도 실마리를 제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또 그 사람들이 와서 어, 그걸 바탕으로 해서 자기가 경험을 만들고 또 그 경험이 또 다른 사람들한테 전해주고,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이 그 전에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뭐 칠 년 전이나 제가 트럭 드라이브를 시작했을 때 뭐 삼, 지금 한 삼, 사 년 전에 했던 것들을 가지고 이제 현실적으로 이게 정확하게 맞지도 않으니까 이제 그건, 그건 이제 밑바탕에 깔아서 지금 현재 도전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계속 또 업로드를 시키면서 그 현재 정보들을 좀 생산해내서 그것을 공유하고 또 그 사람들이 또 나중에 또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또 전해지고, 그래서 여, 여, 여기서 그 지금 일어나는 일들, 그런, 그런 것들이 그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이제 좀 공유가 되는 그런 그 시스템으로 가고 싶거든요. 이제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누가 하든 안 하든 그건 상관없는데, 이제 제가 하는 범위 내에서 제 역할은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끌고 가고 싶다는 얘기예요. 이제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상관없고, 그런데 누구에게나 도움이 된다면은 뭐 다들 뭐 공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동의한 사람들만 같이, 같이 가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떤 정보를 제공했다 해서 뭐 그걸 가지고 뭐 그렇게 크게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 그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의 경험을 그 다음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또 그걸 받고 또 그 다음 사람들한테 연결하고, 그렇게 쭉 릴레이로 가면은 계속 그 어, 어느 그 무슨 뭐 이해관계를 가지고 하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보다도 현장감 있고 그 현실적인 그런 정보들을 공유할 거라고 저는 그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뭐 정보를 받는다 해서 어 그걸로 끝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그런, 그런 경험, 소중한 경험들을 이렇게 서로 나눠 가자고요. 그 현대 사회는 이제 지식을, 지식으로 이제 먹고 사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여-, 현장감 있는 현실적인 그런 정보들이 그 돈이 되는 시대가 이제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들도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해 가지고 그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이렇게 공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훨씬 경제적이고 또 효율적으로 그 어떤 사회, 사회의 어떤 시스템들을 만들어 갈 수 있지 않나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금 한국에서 이제 제 그 영상을 보고 이제 거기서 또 한국에서 이제 캐나다 들어와서 이제 트럭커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꽤 많이 모여가지고 지금 어 열심히 토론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제 준비가 되신 분들부터 지금 타임라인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올해 안에도 이제 몇 분이 들어오시고 이제 계속 그, 그 준비되는 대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한국 나름대로 이제 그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서로 공유하고, 저는 이제 여기서 또 일어난 일들을 또 제 나름대로 또 정보를 제공해주고, 또 계속 들어오는 사람들을 또 실시간으로 같이 그, 그런 것들을 공유하면서 어, 정말 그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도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를 서로 알면은 그 다음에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훨씬 더 쉽게 이렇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캐나다에서 이제 정착하시면은 정착하시는 대로 또 그분들이 또 어떤 그 주축이 돼 가지고 다음에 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좀 더 많은 것을 이렇게 공유하, 공유하면서 이제 서로, 어, 그렇게 그 상부상조하면서 이렇게 해 나간다면은 서로 그렇게 부담도 안 되고, 어, 좀 더 더 건전한 사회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 개인적인 문제들이고 국가나 이제 그런 국가 시스템이나 큰 그 시스템에서는 할 수 없는 것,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우리가 만드는 게 더 훨씬 더 경제적이고 효-, 효율적입니다. 어떤 것에 사회 시스템에 기대하는 것보다도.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를 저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첫 번째 목적은 일단은 트럭커를, 저는 이제 제가 여기서 트럭커를 해보니까 괜찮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권유하는 겁니다. 그건 뭐 여러분의 선택이지 그것은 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그냥 근데 이제 저는 제 생각을 그대로 얘기했을 뿐이에요. 그냥 그것은 저 어떻게 보면 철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 저의 성격일 수도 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백 퍼센트 만족하고, 어, 한국 사람들이 누구에게나 여기서 다 어떤 다른 직종보다 한국 사람들이 각 적응하기 가장 좋은, 어, 그런 그 직업이 아, 직업, 직업 중에 하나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더 좋은 직업도 많이 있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트럭커만한 직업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자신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제 만족이니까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상관없습니다만은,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서 거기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같이 가시면 되는 거고, 뭐 제 말이 안 맞으면은 그냥 안 하시면 돼요. <laughs> 상관없습니다. 전혀. 그러니까 서로 부담 갖지 말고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그래도 많이 공감해 주셔 가지고 제가 또 앞으로부터 이, 이런 것들을 더 효율적으로 에, 운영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쉽게 캐나다에 정착할 수 있고, 예, 정착해서 여기서 좀 더 다른 어떤 나라의 사람들보다도 안정적으로, 에, 그 살아갈 수 있고 자녀 교육, 교육이나 그런 것도 잘 이렇게 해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이렇게 도와가, 도와가면서 살면은 교민사회도 어 지금까지 어떤 그런 그 부정적인 면이 많았다면은 이제는 좀 더 우리도 다른 뭐 유대인이나 중국 사람들보다 더 어 나은 시스템으로 어떤 그 교민사회의 그, 그 하나의 그 본보기가 되, 되면 되지 좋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건 이제 나중에 문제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는 그 서로 이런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목적은 계속 이런 정보들을 계속 서로 이어, 이어가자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좀 더 경제적으로도 우리가 도움이 되고 또 시간적으로 시간도 절약하면서 이렇게 우리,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증명하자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이제 어, 아마 나중에는 정말 그 생각보다도 큰, 더 큰 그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캐나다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백 명이든 이백 명이든 이제 우리끼리 이렇게 그 정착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지면서 또 거기 안에서 이제 우리가 서로 그 모든 것을 다 시, 그 더 효율적으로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예, 그런 시스템까지도 저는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시면은 이제 그때 할 일이니까, 일단은 지금 한국에서 이제 카톡방에서도 이제 음, 서로 정보를 공유하지만은 이제 거기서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이제 그냥 가입만 해놓고 그냥 보고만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상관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식이든 그 정보를 마음껏 누리세요. 가지고 여러분 걸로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떤 여러분들의 경험을 또 만들어내요. 그것, 그것만 서로 공유해 주면 됩니다. 그래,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여러분들이 그, 그것을 통해서 뭐 정보를 해가지고 도움을 받았다면은 그 다음 사람들도 그 정보를 가지고 그렇게 어, 도움을 받고 좀 더 쉽게 정착할 수 있게 우리가 서로 어, 앞에서 끌어주고, 먼저 간 사람이 이제 길을 만들어주고 또 뒤에 오는 사람들은 그 길을 따라오면서 또 뒤에 오는 사람들을 또 한번 끌어주고 그러, 그러면은 어, 모든 게 다 순조롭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도 많은, 많은 분들이 같이 제가, 제가 뭐 어떻게 하든 뭐 미흡하게 시작을 했지만은 그래도 많이 공감해 주시고, 어, 용기도 얻고, 그래서 좀 희망적으로 삶이 바뀌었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 뭐 그게 뭐 한두 사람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부, 그분들이 그렇게 느꼈다는 거에 굉장히 이제 저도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헛되지 않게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이제 이것을 계속 유튜브를 이런 식으로 이제 해 나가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그 한국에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서두르지 마시고 차근차근 저기 본인들의 사정에 맞게 어, 준비하셔가지고 어, 준비되시면은 이제 입국 뭐 캐나다 이제 들어오시면은 또 여기 와서 또 먼저 또 정착하시는 분들이 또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서로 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하시는 것들 어, 차분히 잘 정리하시고, 그리고 이제 본인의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결정해서 오시면 됩니다. 뭐 저는 뭐 제가 이걸 가지고 뭐, 뭐 제가 뭐 이, 그 수익, 수익 모델로 가지고 뭐 수익 그런 것도 하는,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이 저 혼자 공유 가지고 있자 있는 것이 어, 그것보다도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가 할 수 있다면 더 낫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 마시고, 그래서 이제 좀 더 이제 좋은 방법으로 서로, 서로 얘기하다 보면은 더 자꾸 좋은 일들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누가, 누가 어떻게 하든 그런 거 전혀 상관 안 하니까 그냥 우리끼리 마음, 마음이 서로 공감이 되면은 그냥 그렇게 하시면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여튼 이제 점점 저도 그 이제 구독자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좀 부담도 더 많아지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뭐 꼭 굳이 뭐, 뭐 구독자가 몇만 명, 뭐, 뭐 몇천 명 그런 거 별로 그렇게 어, 바라지는 않아요. 그냥 뭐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은 뭐 그거 아니더라도 뭐 몇백 명이라도 우리가 알차게 이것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그것만으로도 저는, 어, 만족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저는 또 이것 말고도 또 제가 또 해야 될 역할들이 많이 있으니까 우리가 서로 이렇게 이것도 하나의 인연이라면 인연이니까 서로 이렇게 그 조금씩만 이렇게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한다면은 뭐 아마 더 훨씬 더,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여기 저는 이제 캘리포니아는 지금 밤이 아니 이제 오후 지금 다섯 시쯤 되는데 바람이 좀 쌀쌀합니다. 이쪽이 캘리포니아 북쪽이라서 저 엘에이 쪽에서 보면 한 오백 킬로미터 위쪽에 있어요. 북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좀, 좀 더 춥더라고요. 네, 밤에는 좀 쌀쌀하고 지금, 지금도 이제 낮인데도 약간 구름도 끼고 이제 햇빛도 나고 그러는데도 좀 쌀쌀합니다.
하여튼 다 건강 유의하시고, 그 잘 준비하시고, 그리고 그 이제 여기 오시는, 오시면은 또 서로 연락해서 이렇게 우리가 그 모든 사람들이 좀, 음, 잘 되, 잘 캐나다에 잘 정착하고 이제 그렇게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